네, 안녕하세요. 자, 저는 이제, 그, 조금 방금 전에 처음으로 동영상 강의 한번 찍어봤고요. 지금 두 번째로 이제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 초등학교 아니면 유치원, 좀 유아들 대상으로 하는 스토리텔링을 살짝 해보려고 해요. 여러분 다 알고 있는, 부모님도 알고 있고 아이들도 유치원에서 많이 배웠을 거예요. 오늘 제가 하려고 하는 거는 에리 칼, 유명한 동화 작가 있죠. 그, 그 그 동화 작가 에리칼의 투데이즈 먼데이를 제가 이제 그 수업할 때 많이 했었는데 그거를 지금 살짝 올려보려고 해요 그래서 그 지금 이, 이 수업을 제가 이제 제가 간단하게 하고 나서 그리고 이제 유튜브나 아니면 이런데 들어가 보시면은 투데이즈 음, 먼데이를 치시면 제가 하려 하는 책이 투데이즈 먼데이인데 그거 치시면 제 에, 에, 그 아주 조, 그 정확한 이선 목소리를 듣는 것보다는 거기에 직접 수업을 들으시고 이해를 하신 다음에, 이해를 한 다음에 거기에 있는 그, 그 동화, 원어민들이 들려주는 동화나 아니면은 그 노부영 그 있죠. JY 북스의 노부영으로 나오는 노래로 그걸 익히시면 훨씬 쉽게 한, 책한 권이 다 이제 기억이 날 거예요. 아이들도 쉽게 접근할 수 있을 테니까 한번 제가 해볼게요. 수업을 많이 해본 거여가지고. 그, 이제 책, 사실 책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책이 지금, 지금 제가 다 이제 나눠주고, 친구들한테 나눠주고, 저는 주는 거 좋아해가지고, 지금 현재는 없고요 일단 다 아실 뿐만 아니라 아시는 책이에요. Today is Monday. Today is Monday by Eric Hall. 책이 누구라고요? Eric Hall이라는 동화 작가. 그림책 작가라 유명하죠 Eric Hall이라는 작가가 쓴이 책인데요. 책이 아주, 그니까 요일, 먼데이 딱 보면 알죠? 먼데이 요일 나오고 그 다음에 음식 이름이 나와요 우리가 쉽게 접할 수 있는 음식부터 좀 흔하지 않은 음식까지 음식 이름과 연관해서 이제 아이들 쉽게 좀 어, 영어를 좀 보일, 배울 수 있게 그림책인데 책도 되게 예뻐요 그래서 구, 구매하실 수 있는 분들 구매하셔도 좋고 아니면은 뭐 이렇게 이런 사이트 같은 데 보시면은 항상 볼수 있게 되어 있으니까 워낙 유명한 책이어서요 한번 해볼게요 Today is Monday Today 오늘은 Monday 자, 아이들한테 요일을 가르쳐주기 쉬워요 이건 Mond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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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nday는 월요일이에요 저는 이제 애들한테 장난삼아 Monday를 기억하라고 할때 뭔데 왜 학교 가는데 Monday잖아 Monday 뭔데 Monday 왜 학교 가 Monday Monday에요 월요일 <laughs> 좀 썩어하죠 그래서 Monday는 월요일 그래서 Today is Monday 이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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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들어보시면 Today is Monday Today is Monday 이렇게 나와요 처음에 그래서 Monday 월요일 아침에 뭘 먹냐면요 Monday String Beans. 그러거든요. String Beans. 가 뭐냐면요. 이제 제가 지금 Monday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Monday 는 s t r i n g Beans. 를 먹어요. String Beans. 가 뭐냐면요. 우리가 이제 그 스테이크를 먹으면 스테이크 옆에 살짝 따라 Beans. Monday s 있어요. 이거. b 거를 s t r i n g Beans. 라 o String 이죠 s t r i n g Beans. 그래서 Monday String Beans. 시작 Monday's Tringbins. 그 다음에 이제 맨 끝에 후렴으로 나오는 게 있는데, 뭐냐면, 은 All you hungry children come and eat up. 그래요. 그래서 쉬워요. All, all you. 너네 전부 다 hungry, hungry. 배고픈 영어로 뭐예요? Hungry. Hungry. 그래서 all you hungry. 배고픈. Children. All you hungry children. 미국 분 아이들, come and eat it up. 와서 먹어라. come and eat it up. All you hungry children, come and eat it up. 다시 해볼까요? 시작. All, all you hungry children, come and eat it up. 한번더 시작. All you hungry children. come and eat it up 이제 이 후렴구에 계속 나와요. 요일마다 처음부터 하면 죠 Today is Monday. Today is Monday. Monday string e a n s Monday string e a n s all you hungry children come and eat it up. 그다음 Today is Tuesday.

둘째 아이들 제일 좋아하는 게 스파게티예요. 그래서 Tuesday 스파게티 거꾸로 Monday 스무딩 다시 시작. All you hungry children, come and eat it up. 자 그다음 무슨 요일? 수요일 Wednesday. 수요일 무슨 요일이요 Wednesday. 자 Wednesday도 아이들 이제 Wednesday 스펠링이 어렵잖아요. 우리도 헷갈리잖아요. 그래서 이제 Wednesday를 Wednesday라고 해요. Wednesday. 시작 웨드 네스데이, 시작 웨드 네스데이. 그리고 이제 물론 이제 진짜 읽을 때는 원스데이겠지만 그래서 웨드 네스데이, 그래서 웬시데이웬시데이즈 원래 숲인데, 이제 그 책에 보면은 숲을 이제 막 들이키는 맛이 나서, 웬시데이즈 시작, 웬시데이즈 듀스데이 스파게티먼데이즈빈비 all you hungry children come and eat it up 자, 그다음 무슨 날? 목요일 Thursday 시작 목요일 Thursday 자 Thursday는 뭐가 중요하냐면 발음이 중요해요 Thursday 애들 이제 애들이라고 할때 Thursday teach 발음해 제대로 하는 없어 그냥 Thursday 성인들도 그러는데요 그래서 Thursday 할때 윗 이빨하고 아랫 이빨에 혀가 나오는 이제 조금, 조금 그 용어로 하면 인트로덴탈이라고 해요. 이빨 사이에 혀가 나오는 Thursday, Thursday, 매로 해야 돼요. Thursday 시작, Thursday 시작, Thursday Thursday, T H U R S D A Y, T H U R S D A Y, T H U R S D A Y, T H U R S D A Y Thursday 시작, Thursday <너지> roast beef 시작, Thursday roast beef 스테이크 비스타 로스트 비프 굽은 소고기에서 Thursday roast beef 이제 책을 보시면 확실히 알수 있는데 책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제가 Thursday roast beef Wednesday soup Tuesday spaghetti Monday string beans all you hungry children come and eat it up 그다음 무슨 날이에요? Friday 시작 f r i 데이시작 fried. friday도 아이들 공부할 때 발음을 발음을 항상 이렇게 해. friday. 프라이데이 아니고 friday 아니고 윗윗 이빨로 아래 입술을 friday. 시작 friday. 시작 friday. 그래서 엄마한테 엄마야, 프라이 치킨 시켜 줘. 프라이 아니고 f r i 드 치킨 시켜 달라고 제가 이제 애들한테 농담을 항상 얘기하는데 그래서 슷슷슷슷 friday. Friday cheetah. Friday so Today is Friday Today is Friday Friday Fresh fish cheetah. Friday Fresh fish Friday fresh fish 시작. Friday Fresh fish cheetah. Friday, Friday, Friday Fresh fish Thursday Roast beef Wednesday June. 휴스테 스파게티 먼데이 스트링빈스 올유 헝그리 츄얼트런 컴앤잇잇업그 다음에 세철같은 토요일 오늘 오늘 토요일이거든요 세철같은 세철같은 세터데이 세철같은 세터데이 세터데이 우리 큰아들 제가 또또 또, 아들 얘기하는데 제, 제 주제가 두 아이들이에요 항상 근데 큰아들 세터데이 우리 큰아들 제일 좋아하는 치킨 저희 큰아들은 아침 점심 저녁으로 치킨을 먹을 수 있어요. 그래서 Saturday Chicken 시자, Saturday Chicken 시자, Saturday Chicken Friday Fresh Fish Thursday Roast Beef Wednesday 주, Tuesday Spaghetti Monday s t r i n g Beans. All you hungry children, come and eat it up. Saturday 치킨이었어요. 치킨. 자, 맨 마지막, Sunday, 내일 네. 아, 오늘이, 아, 그렇구나 예, 네, Sunday 그래서 Sunday Sunday 아이스크림도 있어요 Sunday 아이스크림이에요 자, 그래서 Today is Sunday Today is Sunday Sunday 아이스크림 Today, Today is Sunday Today is Sunday Sunday 아이스크림 Saturday 치 Friday, fresh fish, Thursday, roast beef, Wednesday, j u u c e Tuesday, spaghetti, Monday, string beans, all you hungry children, come and eat it up. That's the end. 이게 세이지 먼데이 에리 아주 유명한 동화책 내용이었어요. 이제 음. 여러분들은 어, 요거, 저랑 연습하신 다음에 바로 하실 일이, 그, 이제, 그, 채널 들어가셔서, 다른 데 들어가셔서, t o 이 a y s m o 를 치면 바로 이제 그 스토리북 원어민이 들려주는 스토리텔링과 그리고 노부영에서 나오는 그 뭐죠? 그 송도 나와요. 지금 제가 불렀던 노래. 그거 들어보시면 확실히 기억이 나요. 그림이 또 이제 책 그림책이 화면에 뜨거든요. 제가 지금 없는. 솔리 r 솔리 t 나이 아이 r y don't I, have it. Anyway. 자, 해볼게요. 같이 한번 해볼게요. 시작. Today's Monday. Today's Monday. Monday string wins all you hungry children. Come and eat it up. Today's Tuesday. Today's Tuesday. Tuesday is spaghetti. Monday's trimmings. All you hungry children. Come and eat it up. Today's Wednesday. Today's Wednesday. Wednesday's soup. Tuesday spaghetti. Monday's trimmings. All you hungry children. Come and eat it up. Today's Thursday. Today's Thursday Thursday roast beef Wednesday zoo Tuesday spaghetti Monday spring wings all you hungry children come and eat it today's Friday today's Friday Friday fresh fish Thursday roast beef Wednesday zoo Tuesday spaghetti Monday spring wings all you hungry children. Come and eat it. Today's Saturday. Today's Saturday. Saturday, chicken. Friday, fresh fish. Thursday, roast beef. Wednesday, juice. Tuesday, Thursday. Monday, string wheat All younger children come and eat it. Today's Sunday. Today's Sunday. Sunday, ice cream. Saturday, chicken. Friday, fresh fish. Th uh, Thursday, roast beef. Wednesday, zoo Tuesday spaghetti, Monday string beans. All you hungry children, come and eat it up. Uh, so, from now on, I'm going to keep uh, on posting these storybooks that I've been teaching up to now and with uh, a lot of physical body uh, movement, I mean, activities. So, I will upload later. Thank you for watching.